안녕하세요. 최신 코인 정보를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코인 정보 공유 채널 투자케어입니다. 오늘은 비체인의 최신 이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브리핑 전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투자케어 무료 소통방 링크 달려 있습니다. 이곳에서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최신 코인 정보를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 나홀로 투자하시기보다 여러 관점 공유와 최신 코인 정보 무료로 받아보시면서 함께 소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비체인이 자사 기본 토큰인 VET 및 VTHO가 이제 레볼루트 플랫폼에 상장되어 주류 블록체인 채택을 향한 주요 발걸음을 내디뎠다고 발표했는데, 공식 발표에 따르면 이번 개발을 통해 대중은 레볼루트의 사용자 친화적인 디지털 뱅킹 앱을 통해 이러한 토큰에 더 쉽게 접근하고 거래할 수 있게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2015년에 설립된 레볼루트는 빠르게 핀테크 업계를 선도하는 기업으로 자리매김했는데, 이 플랫폼은 전 세계적으로 수백만 명의 사용자를 자랑하며 전통적인 은행 업무, 송금 암호화폐 거래를 포함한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고 밝혔고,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로 유명한 레볼루트는 매월 3억 3천만 건 이상의 거래를 처리하고 36개국에서 170개 이상의 암호화폐 구매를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레볼루트의 거래 플랫폼에 VET 및 VTHO를 추가한 것은 비체인과 해당 생태계에 있어 주목할 만한 이정표라고 밝혔는데, 비체인 토로 블록체인은 enterprise 솔루션으로 유명하며 웹3 기술을 사용하여 비즈니스 프로세스를 향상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 보스턴 컨설팅 그룹과 파트너십을 맺은 비베럴 다오 플랫폼은 인센티브 기반 지속 가능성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기업과 최종 사용자 채택을 가속화하려는 비체인의 약속을 보여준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은 비체인이 상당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으며 최근 상승세는 앞으로 상당한 상승을 예측하는 분석가들의 관심을 끌고 있다고 밝혔는데, 저항 수준을 극복하고 꾸준한 상승 궤적을 유지하는데 어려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VET는 장기적인 성장을 위한 강력한 잠재력을 보여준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VET는 중요한 지원 수준에서 반등한 후 새로운 힘과 유망한 모멘텀을 보이고 있다고 밝혔는데, 비체인은 더 높은 시간대에서 장기간 하락 추세를 벗어나고 있는 것으로 보이며 지원 수준은 강력하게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 VET에 대한 강세 모멘텀이 증가하고 있는 것을 목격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돌파는 긍정적인 변화를 나타내며 곧 추가 상승 가능성이 있음을 시사한다고 밝혔는데, 최근 분석에서 저명한 암호화폐 분석가는 비체인의 가격 반전이 임박할 것으로 예측했고, 그에 따르면 첫 번째 파동 되돌림은 0.033달러와 0.028달러의 임계 범위 내에서 완료될 것으로 분석하여 이 영역은 잠재적인 반전의 핵심 영역이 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VET를 보유하고 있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이 단계에서는 매도하지 말라고 조언했는데, 그 이유는 이 설정이 4년 동안 강력한 추세를 나타내기 때문이며 이 패턴의 성공적인 돌파는 비체인의 상당한 상승세를 촉발할 수 있다고 예측했습니다. 여기까지 비체인의 최신 이슈에 대해 알아보았고 비체인의 향후 전망에 대해 간략하게 말씀드려보자면 비체인이 파트너십 생성 및 틈새 사용 사례 개척 측면에서 가장 성공적인 블록체인 프로젝트 중 하나라는 것은 의심할 여지가 없다고 보고 있는데, 40개 이상의 회사를 대상으로 파일럿 프로젝트가 진행되면서 비체인은 어느 정도 성공을 거두기 시작했고 이를 기반으로 구축할 수 있다면 채택률이 높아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런 비체인은 관련성을 유지하고 틈새 시장에서의 지배력을 높이며 파트너십과 유명 고객들을 계속해서 구축할 수 있다면 더 많은 고객들을 유치할 수 있는 수단을 갖게 될 것이며 선두를 유지할 수 있는 강력한 위치에 있을 수 있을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비체인에 관심 있으신 홀더 분들께서는 지금의 흐름을 잘 체크해보면서 대응하시길 바라며 올바른 투자의 방향성을 설정하셔서 진입하시는 걸 추천드리면서 오늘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암호화폐 매수를 준비 중이신 분들은 여러가지 정보를 취합해보면서 상승 이유와 흐름을 보고 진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이 전업 투자를 하시는 게 아니다 보니 항상 이슈를 찾아보고 확인하느라 한 발 늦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투자자들이 모여있는 정보 공유방을 운영 중이며 일체 유료 정보료가 필요 없으니 부담 없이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에 대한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로 문의 남겨주시면 도움 드리겠습니다. 항상 구독자분들과 같이 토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